안녕하세요. 저는 본 과제의 과제 책임자인 주식회사 투비시스템의 길민식 대표이사입니다. 본 과제명은 멧돼지 등 유해 야생동물 피해 방지 실증 모델 구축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럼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목차는 사업의 개요, 연구개발의 필요성 순으로 진행토록 하겠습니다. 사업의 개요입니다. 본 사업의 목적은 농업, 농촌 현장과 국민 생활에 영향을 미치는 사회적 문제를 국민 참여형 R&D로 해결하는 사업입니다. 본 사업에 참여하는 연구기관은 주관기관인 투비시스템과 협동기관인 신성대학교 산학협력단, 한국전자기술연구원, 당진시 농업기술센터 등 총 13분의 연구원이 참여를 하였습니다. 연구개발 목표입니다. 유해 야생동물, 멧돼지, 고라니, 조류, 두더지류 등에 대한 각종 빅데이터 분석 알고리즘, 실시간 유무선 처리 및 성능 모니터링 연구를 통하여 농가, 과수원, 공항 및 군사 경계 분야 등의 확대 적용이 가능한 IoT와 AI 기술을 반영한 지능형 유해 야생동물 퇴치 시스템을 구축 서비스한다는 게 목표입니다. 기관별로 연구개발 내용으로서는 주관기관은 지능형 야생동물 퇴치 시스템 개발 및 실시간 관제 대응체계 고도화로서 통합연동 제어 디바이스 장치 통합 플랫폼 개발 및 야생동물의 습성이나 행태에 따른 머신러닝 알고리즘 개발 등을 주로 하겠으며, 당진시 농업기술센터는 야생동물 퇴치 현장 사이트 survey 및 실증 구축을 담당할 것입니다. 한국전자기술연구원은 야생동물 퇴치 시스템의 신뢰성 시험 및 성능에 대한 검증을 실시할 것이며, 신성대학교는 빅데이터 통계 모형을 이용하여 야생동물 대응 알고리즘 연구 및 기구 구조 설계를 담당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개요입니다. 유해 야생동물에 의한 농작물 피해 및 수렵 총포로 인한 안전사고가 매년 증가하여 이에 대한 대책이 시급한 실정이 있습니다. 국내 유해 야생동물 퇴치 장비는 무분별한 보급으로 효과 대비 비용만 증가하여 효율성이 낮은 수준이며 지능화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특히 재래식 장비인 퇴치벨, 전기 울타리 등과 같은 경우에서는 설치 비용은 물론 유지 관리 비용이 많이 소요되는 문제점과 전기 감점의 위험이 있습니다.
특히 야생동물은 공공재로서의 보존의 지속성을 유지함과 동시에 야생동물로 인한 인명과 재산의 피해를 줄일 수 있는 방안이 사회적으로 요구되고 있는 실정에 있습니다. 이에 따른 시사점으로서는 유해 야생동물 및 조류에 대한 실시간 탐지가 필요하고 생태적 특성에 따른 퇴치율을 향상하는 데 주목을 해야 되며 설치 장소 및 환경에 대응이 가능해야 할 것입니다. 이를 통해 안전사고를 억제하는 데 의의가 있습니다. 다음은 연구 배경입니다. 현재 야생동물의 과도한 개체수 증가 및 서식지 교란으로 생태계가 많이 어지럽고 있는 실정에 있습니다. 또한 가금류에 의한 큰 피해를 이야기하는 조류독감 재난은 매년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야생동물의 출현 빈도와 피해액은 해마다 증가하고 있는 실정이며 아프리카 돼지 열병 같은 돌발적 재난이 발생할 경우에서는 결국에는 농가의 접근을 막는 것이 최선의 방지책으로 현재는 알려져 있습니다. 다음 현재 시스템별 비교표입니다. 현재 그물망, 퇴치벨, 전기울타리, 친환경 기피제 등등이 나와 있으나 효과적인 일시적이며 설치 후 활용이 저조한 실정이 있습니다. 활용이 저조한 이유로서는 잦은 개보수, 공사비가 과다하고 소음공해를 유발하며 유지비용이 과다하고 퇴치종이 한정적인 데 있습니다. 다음은 기대효과 및 활용 방안입니다. IoT 및 AI 기술을 반영한 유해 야생동물 퇴치 시스템 구현으로 유해 야생동물의 퇴치율을 향상하며 시스템 도입 비용을 절감하고 유지관리 비용을 절감한 데 있습니다. 활용 방안으로서는 농가밭, 과수원, 공항, 산업시설 등 전 분야로 확대할 수 있습니다. 시장 분석에서 기술 동향입니다. 현재 국내의 기술은 야생동물의 생태적 특성이나 습성에 따른 기술적인 대응이 어려워서 퇴치율이 저조한 실정이 있습니다. 특히 야간 환경에서는 활용하기가 취약하며 현재 저희가 개발을 하고 있는 multi-sensing 및 인공기술 기술을 적용한 지능적인 제품은 현재 없는 상황입니다. 시장 동향으로서는 현재 시장 규모가 보는 도표와 같이 평균 15%로 계속 증가하는 추세에 있으며 사업 전망은 매우 밝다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경쟁 우위 요소로서는 가격, 성능, 디자인이 되겠으며 시각 및 음향 일체형 기능 구현은 아주 특화된 기술로 경쟁력이 아주 양호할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다음 그림은 시스템 개념도에 대한 그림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각종 야생동물의 출현에 따른 multi sensing을 IoT device 시스템이 담당을 하겠으며 1차 수입된 정보를 가지고 클라우드 서버로 측정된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무선통신으로 송출하고 있습니다. 클라우드 서버 플랫폼에서는 데이터 분석 및 여러 인공지능 알고리즘을 통해 데이터베이스를 통해서 그 인공지능 서버에서 온 그 정확률을 갖다가 개선해서 그에 따른 실시간으로 다시 IoT device 시스템으로 그 데이터를 송출하며 거기에 맞도록 패턴이라든지 특성에 따른 퇴출을 실시간으로 제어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그 방식은 IoT 단말과 클라우드 서버 간의 양방향 실시간 connection을 제공하는 데 있으며, 특히 이걸 제어하기 위해서는 그 스마트폰 device라든지 각종 이동형 단말기로서 현장에 대한 상태뿐만 아니라 실제로 일어난 로그에 대한 모든 정보를 모니터링하는 데 있습니다. 이걸 필요한 유관기관이라든지 지자체 등의 그 시스템 API를 제공해서 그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는 데 이해가 있고, 이걸 전체적으로 그 도식한 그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본 연구개발에서 1단계로서는 그 통합연동 제어 IoT device 장치 플랫폼 설계 및 개발을 하였으며, 특히 협동기관과의 그 상호 연구 활동으로서 피해 현황 및 실태 조사를 통하고 그 유해 야생동물에 대한 감지 센서에 대한 시향 조사 및 성능 분석을 실시를 하였으며, 그 실증 후보지가 되는 지역을 갖다가 그 도상 검토 및 현지 답사를 통해서 후보를 선정을 하였습니다. 연구개발 2단계에서는 실시간 데이터 처리에 대한 관제 모니터링 서버에 대한 소프트웨어 개발을 주관기관이 담당을 하였으며, 그 1단계에서 개발된 하드웨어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그 신뢰성 시스템 신뢰성 시험을 실시를 하였습니다. 또한 현지 living lab 주민들 간의 협의체를 지속적으로 갖고 있으며, 특히 옥외에 설치되는 구조물에 대한 구조 해석 및 시뮬레이션 제작은 신성대학교 산학협력단에서 담당하여 추진하였습니다. 3단계에서는 금년에 실시할 3단계에서는 이러한 데이터를 기반으로 수집 및 분석을 통한 인공지능 플랫폼을 구현하는 데 있습니다. 각종 센서에 대한 데이터뿐만 아니라 영상 및 음성 처리에 대한 labeling을 통하여 인공지능 연산을 수행할 예정에 있으며, 이러한 결과를 도출하여 야생동물 퇴치 시스템의 홍보 및 성과에 대한 세미나를 실시할 계획이 있습니다.
또한 옥외에 설치된 구조물의 특성상 무동력 구조물 개선 및 최적의 소재를 적용하여 현장에 무리가 없도록 무리가 없도록 개발할 예정에 있습니다. 현재까지 개발된 시스템에 대한 개발 내용입니다. IoT device 장치를 개발을 완료한 이후에 본 장치에 대한 동작 여부에 대한 7가지의 단위 시험을 실시를 하였고, 실시한 결과 아래와 같이 양호하게 동작을 하였습니다. 특히 클라우드 서버 연동 부분, 원격 제어, 데이터 전송 에러율, 그 다음에 하드웨어의 최적화 설계에 대한 동작 전압의 안정성, 이런 모든 항목에서 평가 기준 대비 훌륭한 결과를 도출하였으며 매우 안정적으로 동작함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이러한 단위 시험을 바탕으로 신뢰성 시험을 실시를 하였는데, 신뢰성 시험의 경우에서는 옥외 환경이 매우 열악하기 때문에 고온 동작, 열충격, 고온 고습, 진동 시험에 대한 항목을 공인 시험 기관을 통해 시험을 실시를 하였으며, 그 결과 마찬가지로 양호하게 동작됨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이러한 단위 시험 및 신뢰성 시험을 바탕으로 현장 시험을 실시를 하였는데, 현장 시험은 당진시 송화읍에 위치한 부분과 대호지면을 대상으로 각각 3대 2대를 설치를 하였고, 무선통신망 통신을 하기 위한 이격 거리가 200m 이상 거리여서 이 노드에 무선 장비를 설치를 하여 무선통신 오른쪽 하단에, 왼쪽 하단에 보시는 네트워크 설계도를 기반으로 해서 통신 네트워크를 구성을 하였고, 하드웨어와 서버 간의 통신이 됨을 확인을 하였습니다. 다음은 실시간 관제 화면입니다. 보신 바와 같이 각 세대 두 대에 대한 5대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정상적으로 동작함을 알 수가 있었고, 특히 각종 디바이스에 대한 multi sensing 데이터와 장비 상태에 대한 모니터링을 갖다가 실시간 확인을 할 수 있었고, 해당 기기에 대한 위치 정보라든지 영상 모니터링 화면을 볼 수가 있었고, 특히 지금 발표하는 이 순간까지도 양호하게 데이터가 수신됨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이러한 수집된 데이터에 대한 실시간 로그에 대한 분석입니다. 이 데이터는 2021년 10월 19일의 로그 데이터로서 조회한 결과 새벽 2시 15분을 기점으로 해서 야생동물의 출현이 감지가 되었습니다. 총 4가지 포인트에 야생동물의 흔적이 보이고, 그 야생동물의 출현에 따른 실시간 데이터를 퇴치 기능을 수행하기 때문에 야생동물이 잠시 나타났다가 머물러 도망가고 이러는 걸 반복해서 2시 35분 이후에서는 아예 야생동물이 접근을 하지 않은 데이터입니다. 따라서 이 슬라이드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본 야생동물의 출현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이후에는 출현을 감소함을 알 수 있었고, 이런 경우는 지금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러한 기능을 수행하기 위한 각종 데이터에 대한 개발 내용입니다. 클라우드 서버 데이터 전송 화면이라든지 센서 정보 DB 화면, 데이터 분석용 로그 파일 생성, 센서 데이터 테이블 등을 통해서 수집된 데이터를 야생동물의 행동 패턴이나 그 패턴을 유추하여 효과적인 대처 방법이나 이동 방향 등을 예측을 가능한 데 기초적인 데이터로서 의의가 있습니다. 다음은 리빙 랩 활동에 의해서 주요 추진 내용입니다. 리빙 랩 추진 활동을 위해서 2차례 주민 간담회를 실시를 하였으며 피해 실태에 따른 설문조사를 실시하였고, 설문지를 통해 요약한 결과 야생동물의 피해가 심각함을 현장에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이 이후에 본 사업 관련하여 특허 출원 2건 및 학술 논문 3건을 발표를 하였습니다. 마지막 결론입니다. 현재 유해 야생동물 퇴치 시스템의 시장 규모는 계속적으로 증가하는 추세에 있고, 기존 재래식 시스템의 단점과 문제점을 개련 계산하여 IoT와 인공지능 기반의 퇴치 시스템 장치를 필요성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특히 multi-sensing, 음원, 영상 분석 등 기술을 접목을 필요하고, 유해 야생동물이나 조류 등의 생태적 특성에 대해서 수집 및 분석이 필요도 하는 걸 느꼈습니다. 이걸 통해서 기존의 시스템을 한계를 보완함으로써 결국에는 농작물의 피해 예방에 신속한 대응에 기여하는 데 의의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본 연구에서는 유해 야생동물 퇴치 시스템에 대한 전반적인 성능시험 및 현장시험을 중심으로 연구하였으며 연구 결과는 매우 양호하게 동작되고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이번에는 유해 동물과 조류의 생태적 특성을 인공지능 알고리즘을 반영하여 보다 고도한 시스템으로서 개발을 진행했으며, 보다 이러한 개선된 시스템을 가지고 다양한 현장에 보급하여 시스템의 신뢰성을 향상할 계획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